안녕하세요, 밧슈입니다. 뉴발란스 퓨어셀 투웨이 V5 이번에 새로 나온 건데, 저는 솔직히 이걸 신고 좀 놀랐어요. 굉장히 좋아서. 진짜 좋아요. 신발 자체가 정말 좋고 좀 육각형 농구하지 않나? 일단 무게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무게가 405g이잖아요. 이 뉴발란스 퓨어셀 투웨이 V5는 확실히 조금 약간 묵직한 느낌은 있지만 충분히 올라운더지 않을까? 이 신발은 가드분들한테도 괜찮을 것 같고 포워드분들, 센터분들한테도 모든 포지션에 다 잘 맞는 육각형 농구화인 것 같아요. 쿠션이 정말 좋습니다. 확실히 이 퓨어셀 쿠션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앞에도 어느 정도 느껴지고 뒤에가 정말 확실하게 느껴져요. 근데 이제 지상고가 조금 높다 보니까 확실히 이제 지상고 낮고 약간 좀 그 코트 필을 잘 느끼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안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만, 근데 얘를 신었을 때 확실히 지상고는 좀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절대 지상고 낮은 애들에 비해서 나쁜 것 같진 않아요. 지상고는 높은데 괜찮습니다 라는 거예요. 진짜 괜찮아요. 농구화가 정말 괜찮고, 한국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일본은 제가 이거 275 표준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요. 일본 같은 경우는 일본 뉴발란스 공홈에 들어가면 200 사이즈를 먼저 선택을 하고 그 이제 와이드, 이제 이 볼에 와이드를 살 건지 표준을 살 건지 선택이 가능하거든요. 일본에서는. 일단 표준으로 샀습니다. 제가 그렇게 엄청난 발볼러는 아니라서 표준을 샀는데도 조금 여유가 있어요. 발볼에 여유가 있고 앞에도 한 요 정도? 진짜 한 요 정도 남는 것 같아요. 요 정도. 그래서 반 다운을 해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칼발이신 분들은 반 다운에 표준 가시면 될 것 같고, 발볼러 분들은 개인적으로는 그냥 정 사이즈의 표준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와이드 굳이 안 가셔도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 접지부터 말씀을 드리면 접지는 정말 최상, 프릭 5보다 좋지 않나? 접지는 진짜 뉴발란스 접지는 말할 필요도 없이 정말 좋았고, 그리고 피팅감은 정말 편안해요. 확실히 얘가 묵직하잖아요. 저 프릭 5보다 이런 소재들이 묵직묵직해서 딱 이렇게 발을 감싸주는 느낌이 오히려 더 좋습니다. 더 발의 안정감이라든지 이런 거 훨씬 좋고, 그리고 지상고가 조금 높기 때문에 조금 그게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그만큼 쿠션이 뒷받침이 돼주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단점은 지상고밖에 없다.
단점은 지상고밖에 없지 않나 진짜. 근데 지상고 또 높으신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최고의 농구하지 않을까? 접지 좋고 피팅감 좋고 안정감도 좋고.
또 근데 키 작은 사람한테 지상고 높은 것도 괜찮을 수도.
키 작은 사람한테 지상고, 농구가 키 커 보이려고 하는.
키 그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점 리바운드 상황 이럴 때는 좀 도움이 될 수도 있잖아.
네네. 그 1, 2cm가요?
그 1, 2cm로 게임이 좌지우지되는.
잘 모르겠고요. <laughs> 잘 모르겠고, 쿠션 괜찮고 접지 좋고 다 괜찮은데 사이즈 정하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이게 표준이랑 와이드가 일본에 나눠져 있다 보니까 사이즈를 자기한테 저는 딱 맞게 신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좀 남아요. 얘가 좀 남아서 그게 조금 아쉽지 않나? 그래서 사이즈만 잘 신어보시고 딱 맞게 구매를 하시면 진짜 괜찮지 않을까? 근데 이제 나는 무조건 가벼워야 되고 이 묵직한 느낌 싫고 지상고가 낮은 걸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확실히 안 맞아요. 근데 전체적으로 모든 그냥 육각형인 것 같아요. 정말 다 괜찮은데 그냥 저한테 느껴지는 단점은 지상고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진짜 좋았어요. 이 농구화 진짜 예쁘고 딱 신고 딱 코트 딱 들어갔는데 사람들이 신발 뭐냐고 막 물어봤거든요. 신발이 예뻐요. 확실히 핑크 컬러가 확실히 예쁘더라고요. 눈에 확 띄고 예쁜데 심지어 좋아. 너무 마음에 들어서 얘는 이제 저도 앞으로 계속 신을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저처럼 가드인데 이제 저처럼 이제 세월과 이제 나의 이제 몸무게를 맞으신 분들이 많잖아요. 저도 이제 가드인데 원래 옛날에 빨리 움직이고 막 돌파 빠르게 하고 이런 스타일인데 지금 살쪄가지고 뭔가 저런 프릭 5 같은 거 신으면 뭔가 이 몸을 지지해주는 느낌이 전혀 없단 말이죠. 근데 얘는 확실히 지지해주는 느낌이랑 여기에 안정감이 있다 보니까 좀 가드신데 빠르게 하셨던 분들이 좀 몸무게가 좀 증량하신 분들한테 정말 좋지 않을까? 그래서 다이어트 중일 때 신으면 <laughs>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말 저는 이 농구화 정말 추천드리고, 사이즈만 신어보시고 딱 맞게 구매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아, 사이즈만.
네, 사이즈만 잘 맞게 구매를 하시면 정말 좋지 않을까? 저는 좀 살짝 실패했거든요. 살짝 여기가 조금 남아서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괜찮아요. 그래도 신발끈이 나쁘진 않은데 살짝 아쉽다? 저 프릭 5나 이모탈리티에 들어가는 신발끈보다는 살짝 아쉽지만 나쁘지 않다. 그리고 단점이 하나 또 있는데, 이 shoelace hole이 여기도 있거든요. 여기다 하면 이 힐 슬립이 전혀 딱 맞게 발을 딱 감싸요. 근데 아파요. 여기가 아파요. 여기가. 죄송합니다. 제 더러운 발인데 여기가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좀 아쉽지 않나 그게? 그래서 여기다 신발을 딱 맞게 신고 싶어서 여기다 끼고 싶은데 요 발목 쪽이 너무 이렇게 눌려서 아프니까 이렇게 그냥 여기다가 끼고 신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아쉽지 않나. shoelace hole 위치라든지 좀 아쉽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근데 가격이 좀 아쉽네요. 생각해보니까 또 단점이 가격이지 않나. 이게 일본 공홈으로 구매했을 때 18만 7천 원이거든요.
일본 공항에서 구매하셨나요?
네.
어, 한국은 지금 얼마?
한국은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풋로커에서 판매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아, 판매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판매하더라고요. 판매 안 할 줄 알았는데 아마 일본보다 아마 쌀 거예요. 쌀 건데 가격이 조금 아쉽지 않나? 18만 7천 원? 18만 7천 원이면 한 5만 원 더해서 코비 9 사는 게 낫지 않나? 약간 이런
그럼 또, 거기에 5만 원 더해서 또 더 좋은 거 사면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아무것도 못 사니까. 그러니까 가격이 조금 아쉽다. 이게 만약에 한 15만 원에 나왔어. 만약에 15만 원.
3만 원. 그럴까?
얼마나 좋아요. 15만 원에 요 정도 신발? 저는 무조건 이거 삽니다. 근데 가격이 조금 비싸다 보니까 가격이 조금 아쉽지 않나.
어,
이게 한 13만 원 정도로 떨어지시면 구매하셔도 정말 괜찮지 않을까? 근데 나는 그래도 추천드릴 수 있는 게 예뻐요. 인정하시죠? 보셨죠?
예쁘네.
코트에 딱 이거 신고 들어가면 다 쳐다봅니다. 진짜. 진짜 예뻐요. 컬러감도 예쁘고 이쁘기 때문에 추천을 드립니다.
최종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어, 어. 아니,
사이즈만 잘 맞게 구매하시면 정말 괜찮은 신발이다. 진짜 사이즈만 잘 맞게 구매하시면 괜찮은 신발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도 근데 이거 한 번, 두 번밖에 안 신어봐서 100% 이 아이를 이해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제가 막 전문적으로 막 설명 이렇게 리뷰는 못해요.
갑자기 왜,
<laughs> 제가 그렇게 농구화를 막 전문적으로 무슨 소재고 뭐 이렇게까지는 모릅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하고 싶은 리뷰는 제가 그래도 초등학교 때부터 농구를 했기 때문에 농구화를 많이 신어보고 농구를 아직도 좋아하고 지금도 농구화를 많이 사니까 그냥 제가 신어보고 느끼는 그런 것들을 말씀드리고, 이거 좀 리뷰가 좀 공유라고? 그냥 공유?
어,
농구화 공유어. <laughs> 리뷰어가 아니라 공유어?
공유로.
공유러라고 생각해 주시면 편할 것 같아요. 제가 막 전문적으로 아는 게 아니라서 그냥 이 신발을 신어보니까 어디가 아팠다, 좀 안 좋더라, 사이즈는 이게 아닌 것 같더라, 뭐 이런 그냥 그런 것들이니까 많이 부족하더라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